제십팔 기 민주평통이 평화의 도정에 함께하며 일정한 역할을 했다는 점에서 자문위원의 한 사람으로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문위원님들의 잠재력과 역량을 활용하기에 따라 민주평통의 역량이 극대화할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제가 그동안 아, 발견한 점은 민주평통이 잠재력이 매우 큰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구성원이 매우 다양한 배경과 다양한 아, 지역, 다양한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만난 공간이라는 것이고요. 그 안에서 여러 가지 토론을 통해서 한 가지 의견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공간이라는 것입니다.
예, 민주평통에 대해서는 보통 정부 정책을 일방적으로 홍보하는 기관 아니냐는 이미지가 좀 강했었는데요. 예, 이천십칠 년 십이월 달을 계기로 해서 그런 이미지가 저에게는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평창올림픽을 평화올림픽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당시 예정돼 있었던 한미연합군사훈련을 연기하는 게 필요했는데 바로 민주평통이 대통령께 이천십칠 년 십이월 초에 한미연합군사훈련의 연기를 그 제언을 드렸습니다. 바로 이런 것은 민주평통이 단순히 정부 정책을 홍보하는 걸 넘어서서 한반도 평화의 견인자로서도 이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에게는 그것이 상당히 인상이 깊었습니다.
헌신성과 희생정신이 진짜 강하다. 민주평통 자문위원들 중에 특히 해외에 계시는 여러 많은 교포 자문님들 만나면은 참 놀랍습니다. 이런 게 애국심인가? 이런 게 진짜 멀리 고향, 조국을 멀리 두고 있는 외국에 계신 자문님들의 그 헌신성인가 참 자주 느낍니다. 헌법기구인 민주평통 자문위원으로서의 역할을 또 제대로 하지 못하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민주주의 가치, 평화의 가치, 통일의 가치에 대한 기본 인식, 공부를 바탕으로 자긍심, 자부심 높은 자문위원의 역할을 하셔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한 그냥 자리로서만 생각하시는 분들도 적지 않다라는 것이 우리들의 현 모습인 것 같습니다.
좀 더 어, 적극적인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자율적인 행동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특히 민주평통위원들께서는 어, 국민들 속으로 파고 들어가서 어, 국민들과 함께 통일 문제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같이 어우러서 어, 그런 통일 문제를 생각하는 어, 그런 어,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낯선 회의 문화와 청년이 전무한 상황에서 상당히 당황스러움과 어색함을 느낍니다. 일단 흥미로운 활동이 없으니 재미도 없고 자문위원들의 정치권 참여가 많아서 이해관계가 복잡하기 때문에 청년들이 쉽게 포기해버릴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예, 민주평통의 고유한 역할인 대통령께 자문하는 역할을 얼마나 실용적으로 할 수 있는가, 유용하게 할 수 있는가가 가장 중요하겠지요. 아, 그것을 위해서는 아, 시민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잘 수렴하고 수렴된 그러한 그 의견들이 예, 지속 가능한 정책으로 아, 반영될 수 있도록 역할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북 정책을 둘러싸고 우리 사회가 지금 너무 분열돼 있다 보니까 정부가 뭔가 힘을 쓰는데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민주평통에서는 국민적 공감대를 확산하고 이러는데 좀 뭔가 기여하는 게 필요하다.
아, 또 각 지역별로 어, 여건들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그 통일 문제에 대한 지역의 특수성과 아, 또 그 지역이 특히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를 중심으로 해서 아, 일상에서의 통일운동을 전개했으면 좋겠습니다.
자문위원으로 추대되지 않은 대학생들, 청년들을 지역회의와 협의회별로 예비 또는 준 자문위원으로 참여시켜 민주평통의 영역을 확대하고 인적 기반을 넓힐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문위원들의 명확한 목적의식과 공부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운영 주체들이 민주평통의 존재 이유와 목적을 명확하게 인식하고 참여하는 그런 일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청년 세대의 통일에 대한 관심과 참여를 유도할 수 있도록 제도적 방안도 모색해야 합니다. 통일 미래 주역이 될 청년 세대가 사회적 통일 논의 활성화 및 통일 의식을 형성할 수 있도록 민주평통이 좀 더 고민하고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민주, 평화, 통일에 대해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하고 또 실천, 헌신하는 십구 기 자문위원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알아야 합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느끼고, 느끼는 만큼 실천하고 또 사랑할 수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평화를, 통일을 부단히 공부하는 십구 기 자문위원단을 기대합니다.
꼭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협의회 회장으로서 자문위원들께 고맙고 감사하다는 인사를 수없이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자문위원은 무보수 명예직입니다. 위원님들이 자신이 평화통일 일꾼이라는 책임을 공감할 수 있도록 소통하고 회장으로서 늘 격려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소통이라 생각하는데요. 자문위원은 서로 직업이 다르고 출신 지역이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성향도 다른 분들이 모였지만 민주평통에서 만났습니다. 세대 간 초당적으로 화합을 추구하되 서로 다름도 인정하는 조화로운 협의가 되도록 노력했습니다.
자문위원들 간의 단합과 소통이 무엇보다 중요하기에 분과위원들의 모둠별 토의 형식의 회의 운영을 많이 하였습니다. 그 밖에도 자문위원의 소통을 중시하는 프로그램이 자문위원 평화 트레킹, 읍면순회, 정기회의 개최, 분과별 모임 지원 등을 시행하여 협의회 활동이 활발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인적 네트워크의 촘촘한 관리와 끊임없이 개발했던 다양하고 재미있는 프로그램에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의 개발 역시 중요합니다. 협의회 회장단을 중심으로 다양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 자문위원분들과 함께 평화통일에 관한 획기적인 프로그램을 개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행기관 구청과 의회의 관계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민주평통이 헌법기관이지만 사실 대행기관으로부터 예산, 사무실, 업무 추진 등 협조하고 도움을 받아야 할 부분이 매우 많습니다.
사무처, 지역회의, 대행기관의 유기적 관계로 통일 기반 조성 활동을 확대했습니다. 세 기관이 서로 자주 만나서 신뢰하고 소통함으로써 각각이 가지고 있는 역할에 대해 책임감을 공유했기 때문에 막연히 머릿속에만 있던 통일활동 사업을 현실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올해로 십 년째 개최한 팔 일오 광복절 기념 평화통일기원 한마음 대장정 라디엔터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국의 남녀노소 누구나가 참여가 가능한 행사로 전국 라디오 생방송으로 진행되어 민주평통을 홍보할 수 있는 좋은 계기였다고 생각합니다. 평화와 통일이라는 하나의 목표를 보고 달려와 준 천오백여 명의 참가자들의 성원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평창올림픽 기원 개인 택시 차량 오백 대의 스티커 부착식도 기억납니다. 여러 철회를 통해서 철저하고 치밀한 준비와 적극적이고 또 다양한 아이디어를 생각한 결과 개인 택시 조합에 연결한 프로젝트였는데요. 이게 아마 강원일보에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시도와 기획, 또 철저한 준비 모임과 임원진의 적극적인 참여, 또 섬기는 리더십이 자문위원들의 관심을 일으켰습니다.
남북정상회담 성공 기원을 위한 풍물패 길놀이였습니다. 명진마을을 시작으로 거제 지역 재래시장을 돌며 시민들과 하나 되는 행사였습니다. 시민들과 함께한 이 행사는 통일에 대한 공감대가 형성된 것이 성공의 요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북한 이탈 주민 대상으로 힐링 프로그램 평화공감 한마음 남북동행 이야기 사업으로 다양한 만들기를 체험을 통해 그들이 심리적 행복감과 성취감을 느끼고 더 나아가 자존감이 높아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평소 협의회에서 쌀, 김치, 고추장, 겨울 이불 등 꾸준히 지원하고 있고 위에서 언급했듯이 이 사업은 탈북민과 자문위원이 함께 만나 어울리고 소통하는 사업입니다. 자주는 아니지만 얼굴을 보고 만남으로써 친근감이 많이 생기는 듯 합니다.
오일이 남북 청년 장관급 모의회담이었습니다. 아, 이 사업은 청년 자문위원 및 유관단체 청년회원 약 이백 명이 광주 서구청에서 모여 개최한 일종의 토론회였습니다. 성공 요인은 전남대, 조선대, 유엔 한국학생협회, 빛고을 청년봉사단 등의 여러 단체의 적극적 참여가 있었습니다. 아, 또 모의회담에 자유롭고 흥미있는 토론 주제 선정이 되었고, 이를 바탕으로 대형 방명록, 포토존, 평화나무 메시지 리본 달기 등의 다양한 행사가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전북대학교에서 진행한 이천십구 청춘평화 페스티벌도 성공적인 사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행사가 의미 있었던 것은 대학 축제에서 민주평통이 함께 했다는 점과 학생들이 직접 준비하고 만들어가는 축제였다는 점입니다. 사회과 대학 학생회와 민주평통 전북지역회의가 일곱 차례의 준비회의를 거치며 프로그램과 행사 진행 전반에 대해서 조율했습니다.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춰 학생들의 한반도 평화와 번영, 통일에 대한 관심을 유도한 점이 가장 큰 성과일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청년 자문위원들에게 메리트 있는 활동과 배려가 필요합니다. 자문위원 평균 연령이 높고 청년 자문위원의 수가 월등히 적기 때문에 청년 자문위원의 목소리가 충분히 반영될 수 있도록 가중치를 높이고 청년들끼리 협동하면서 영역을 넓혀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역 청년 시민단체와 연계한 사업을 추진해야 합니다. 특히 청년 자문위원이 소속된 시민단체와 연계한다면 해당 자문위원의 결속력도 높일 수 있고 자문회의를 지역 시민단체에 홍보할 수 있는 기회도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청년 자문위원들은 같은 청년 시민단체에 소속된 경우도 많기 때문에 아직 소속되지 않은 청년들도 차후 기수의 지역 자문회의에 관심을 갖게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많은 청년들에게는 평화통일은 나와는 먼 혹은 거추장스러운 일로 인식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평화와 통일을 통해 우리의 현재와 미래가 어떻게 발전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청년들의 소통 방식을 통해 나눔으로써 보다 많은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십구 기에서는 지역협의회별로 여성위원들의 워크샵이 별도로 진행해서 국가의 주요 통일 정책 방향에 대해 참여하고 활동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컨텐츠로 관심을 이끄는 것입니다. 딱딱한 단어, 방식을 벗어나 자유로운 분위기, 보다 편한 분위기에서 탄력적인 아이디어가 있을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심리적으로 엔돌핀을 주어 계속적인 참여, 그리고 자발적이고 적극적인 참여로 많은 위원님들에게 동기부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성 자문위원이 직접 참여하고 활동하는 기회가 많이 마련되는 것입니다. 작은 예로 지역축제의 민주평통 부스를 만들어 사업활동 안내 및 사진 전시와 지역 특산물 홍보 등을 결합시켜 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여성단체들이 시행하고 있는 봉사활동과 연계하여 대면하고 소통하면서 민주평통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통일 미래 세대들은 남북 통일에 대해 매우 부정적이고 통일 분담 비용에 대해 회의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자문회의에서 청소년 및 대학생들과 함께 소통하고 그들과 의견을 통합하여 자문회의 의견에 수렴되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연구 방법은 그들과 나름 공감대가 높고 소통을 원활히 할 수 있는 청년 자문위원들이 주도해야 합니다.
각종 행사에서 유능한 청년들에게 진행이나 패널로 참여시켜서 자기개발을 통해 본인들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고, 그것을 기반으로 지역협의회에서도 자문위원들과 어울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교육이라는 수동적인 사업보다 상호 소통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는 모임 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모임과 그에 따른 소모임을 통해 다양한 아이디어가 생산되고 실천할 수 있는 역동적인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여성 리더 아카데미라는 것을 실시했으면 합니다. 지역 여성들의 의식을 변화시키고 선도할 수 있는데요.
아카데미를 통해 사회교육 프로그램을 분기별로 진행하고 지역의 여성 리더들에게 민주평통을 알리고 여성 리더를 양성하는 기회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벨트형 플랫폼은 주변에 있는 지역들과 연계하여 함께 사업을 진행하는 플랫폼입니다. 지역 한정의 활동을 넘어 서울, 경기, 인천의 여성위원들이 벨트형 플랫폼을 만들어 인적 네트워크, 정보교류, 에스엔에스 친구 맺기, 지역 간 사업 연계를 형성하여 활동의 다양성 및 범위 확대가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저는 민주평통 자문위원으로 활동하여 통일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을 변화시키고 싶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 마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해주고 싶습니다. 남북이 하나 된 한반도가 우리나라임을, 우리는 그 시대를 위해 준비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을 전달해주고 싶습니다. 통일에 대해 의문을 품고 평화를 의심하는 사람들에게 찾아가 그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아갈 통일시대를 위해 하나된 그날을 위한 길을 마련해 놓겠습니다.
사실 민주평통이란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 또래 친구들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거기 뭐 하는 데야? 라고 많이 물어볼 겁니다. 이렇게 항상 멀게만 느껴져 왔던 민주평통이란 기관이 최초로 국민 참여 공모를 진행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게다가 여성 그리고 청년에게 조금 더 귀를 기울인다는 이야기를 들었고요. 그렇다면 나에게도 혹시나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 국민 참여 공모제에 제가 지원해 보게 되었습니다.
정치외교 학도로서 통일 후계 세대 육성을 위한 통일교육사업, 통일 기반 조성을 위한 통일문화사업, 남북교류 협력사업 등에 대한 무궁한 관심을 가지고 국내 지역회의의 통일 기반 조성을 위한 여러 활동에 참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전라북도 전주협의회의 여론 수렴 현황과 주민의 합의 도출 과정에 관심을 가지며 자문위원으로 직접 활동을 하게 된다면 민주평통에 더욱 도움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자문위원으로 활동하는 시간 동안 한반도 평화정착의 법률적 방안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제가 가장 추진하고 싶은 활동은 한반도 통일법전 편찬입니다. 남북은 다양한 교류협력 사업을 진행했지만 대부분 문화, 정치에 편향되어 있었고 법률 관련 교류는 눈에 띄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자문위원으로서 한반도 통일법전 형성의 중요성과 그 타당성을 제시하고 이를 우리나라 정책에 반영하고자 합니다.
통일교육 및 통일의식 고취 사업에 참여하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중 한 가지 방안으로 활발한 에스엔에스 활동을 통해 젊은 층의 통일 관련 사업 홍보에 큰 보탬이 되고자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민주평통의 여러 교육과 학습 활동을 통하여 통일의식과 역량에 대해 더욱 뜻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기에 제가 얻게 된 것 이상으로 사회에 공헌을 하려 평화통일에 대한 의지를 가지고 더욱 보람차게 활동할 계획입니다.
방송 리포터를 했던 일을 살려서요, 우리 지역 내에 있는 젊은 청년이나 대학생들에게 통일 안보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나 고민들을 인터뷰해보고 또 평화 통일에 대한 수요도 한번 알아보고 싶습니다. 작게는 우리 지역의 청년의 이야기지만 크게는 이공삼공 세대의 통일 안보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저는 그들의 생각을 전달하며 부족한 점은 같이 채워나가고 싶습니다.